영상 시청 전에 밑에 구독 버튼하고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그 세탁하실 때 생활하시다가 보면 여러 가지 경우로 우리 옷이나 또는 뭐 이불이나 또는 뭐 지갑이나 가방이나 뭐 이렇게 들고 다니는 소지품이나 이런데 혈흔, 피 얼룩이 묻는 경우 많죠. 뒤꿈치가 까져가지고 여기 뭐 신발 뒤쪽에 이렇게 빨갛게 묻는 경우도 있고, 또는 뭐 코피 때문에 나는 경우도 있고, 뭐 여드름 때문에 나는 경우도 있고, 피가 막 묻어서 옷에 묻는 경우 많아요. 특히 뭐 특히 이불 같은 경우는 뭐 여성분들 뭐 생리혈 때문에 진짜 흥건하게 묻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이 피, 그 세탁, 그러니까 혈흔을 세탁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피얼룩은 다 동물성 얼룩이라서 저 링크 걸어 드릴게요. 보시면 얼룩 제거하는 방법이 나오는데, 이 피얼룩 같은 경우는 특히 더 여러분들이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해요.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이불에, 이불에 피가 많이 묻었다. 그러면 그거 일일이 언제 다 빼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 그 뭐 얼룩 제거제를 막 뿌려서 세탁한다고 해서 그게 쉽게 제, 지지 않거든요. 그리고 와이셔츠 같은 경우도 피가 묻은 지 오래되면 걔네 그 피 안에 있는 그 뭐죠? 그 헤모글로빈이라고 하는 게 붉은색 색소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단백질 그 자체가 단백질이거든요. 피 자체가. 단백질이 제거된다고 하더라도 그 헤모글로빈에 남아있는 그 이 뭐죠? 빨간색, 빨간색 색소는 옷에 남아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오래되면 표백을 해야 되는데, 오늘 제가 표백하지 않고 쉽게, 저도 이것, 이것도 이 그 세탁 처음 할 때 오래 세탁, 어, 세탁을 되게 오래 하신 분한테 배운 거예요. 저는 그냥 단백질을 제거하는 그런 공정으로 피얼룩도 제거를 하는 걸로 알고 있었고, 그렇게 제거도 돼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야, 그 피얼룩 그거 나이가 좀 드신 칠십 대 정도 되시는 선배님이셨는데, 세탁하시는 선배님이셨는데, 야, 피얼룩 그거 그냥 물에다가 담궈 놓으면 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피얼룩을 물에다 담궈 놓으면 된다는 게 무슨 말인지 몰랐거든요. 야, 그거 그냥 물에다 담궈 놓고, 야, 그냥 잊어먹었다 내일 세탁하면 된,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예를 들어 셔츠가 뭐 피가 흥건히 묻었으면 그거 일일이 다 언제 빼고 빼려고 하면 뺄 수 있거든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그러면 그 시간 걸리는 거에 비해서 이 효, 효율이 안 나오니까 본인은 그거를 그냥 세수대에다가 셔츠 한 벌이면 대에다가 물 받아놓고 담가놓고 다음날 와가지고 그냥 세탁기 돌리면 없어진다 그러더라고요. 피 얼룩이 왜 물에 담가놓고 세탁기 돌리면 없어지지? 진짜 해보니까 없어져요. 이 셔츠나 뭐 티셔츠, 신발 다 마찬가지예요. 그냥 피 얼룩이 묻은 거를 막 억지로 얼룩 제거제를 제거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물에다 담, 하루 종일 담가 놓다가 원래 우리가 세탁하는 방법대로 세탁하면 돼요. 셔츠 같은 경우는 그냥 담가 놨다가 그냥 세탁 돌리면 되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담가 놨다가 솔로 세탁하시면 중성세제나 이런 거 이용해서 세탁하시면 되고. 근데 이제 이불이 문제잖아요. 이불이.
이불은 부피도 크고 하니까 그거를 어디 뭐 담가 놓을 데가 없잖아요. 뭐 욕조에다가 그 이불을, 그러니까 물을 담가 놓고 이렇게 하면 좋긴 한데, 근데 물을 또 차가운 물에 담가 놓으셔야 돼요. 차가운 물에다가. 뜨거운 물은 이 피가 우리 온도가 삼십, 삼십육 점 팔 도잖아요. 삼십육 점 팔 도. 사-, 그 온도 이하로 해야 돼요. 그 온도보다 높으면 이게 고착이 돼요. 고착. 걔네가 응고가 되니까 그러지 말고 그 온도보다 낮은 찬물로 이 담가놔야 돼요. 찬물에다가. 따뜻한 물에 담가놓으면 오히려 더 안 좋습니다. 그거 기억하시고. 그래서 이불은 부피가 크니까 욕조에 담가 놓으면 좋긴 한데, 그거 언제 빼가지고 또 언제 그거 세탁기에 언제 넣으실 거예요? 그게 좀 어렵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냐면, 큰 이불 같은 경우는 드럼 세탁기나 통돌이 세탁기 넣어 두시고, 통돌이 세탁기는 좀 편하죠. 물 받기가, 물 받으면 되는데 드럼 세탁기는 물 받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세탁기에다가 이불을 넣고 통돌이는 그냥 물 받아 놓고 그냥 뚜껑 닫아서 다음날 그냥 공정 돌려서 세탁하시면 되고, 그 드럼 세탁기는 물을 받아 놓고 세탁 공정을 시작하세요. 시작을 하시면 이제 세제를 안 넣으면 물만 들어갈 거잖아요. 그럼 물이 어느 정도 차면 그 물 추가 버튼이 있으면 물도 더 넣을 수도 있고, 차면 이불이 잠겨 있잖아요. 그거 그대로 그냥 버-, 전원 버튼 끄세요. 꺼두시면 이제 물이 찬 상태로 이불이 가-, 담겨 있잖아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셔갖고 세제 넣고 다시 처음부터 그 세탁 공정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그 무게 인식해가지고 물도 적당히 뭐 넣고 또 돌아가거든요. 그렇게 하셔서 이불을 세탁하시면, 물론 이 시-, 피가 많이 묻었을 경우에는 물에 담가 놓고 그냥 하기에는 애매하니까 물에 담가 놓기 전에 이 피 얼룩 부분에다가 세제 원액을 발라두시는 게 제일 좋아요. 세제 원액, 우리 액체 세제 원액을 피 얼룩 많은 데 발라두시고, 그리고 한 이십 분 방치했다가 세탁기에 넣고 물을 담아 놓으면 이제 그 묵 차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하룻밤 있다가 세탁기를 정상 가동시키면 깨끗하게 제거가 된다. 피얼룩도 우리 이게 그 단백질 얼룩이라서 동물성 얼룩이에요. 그래서 알칼리가 들어있는 세제로 세탁을 하고 그걸로 작업을 하면 잘 제거가 되는데, 그러면 또 손 번거롭기도 하니까 오늘 제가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설명드렸습니다. 네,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세존남티비 영상이 많은 분들한테 공유될 수 있도록 구독 버튼하고 좋아요, 그 궁금하신 부분들은 뭐 이번 영상뿐만 아니라 다 뭐 어떤 내용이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 보고 저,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 내에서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